경기도 안성시 공도읍에 있는 안성 우방 아이유쉘 에스티지 아파트 미분양 소식인데, 모델하우스에서 찍어온 84제곱미터 내부 영상을 보시고 뒤쪽에는 아파트 모형도 영상 나오니까 계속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84제곱미터 A타입, B타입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설명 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아파트 착공은 시작을 했고 2025년 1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몇 세대밖에 남지 않은 잔여 세대를 선착순으로 분양을 하는데 미분양 아파트라서 자격 조건이 까다롭지 않고 계약금 5%만 있으면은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안성 우방 아이유쉘 에스티지는 대출 규제 적용을 받지 않는 단지로서 계약금 5%, 입주 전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고 중도금은 집단 대출 가능하기 때문에 준공 때까지 더 이상의 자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안성 우방 아이유쉘 에스티지는 지하 2층부터 지상 29층 10개 동 총 948세대 규모로 전용면적 84제곱미터 A타입 265세대, 84제곱미터 B타입 681세대, 148제곱미터 2세대 등 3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제일 좋아하는 84제곱미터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차장은 지하로 다 들어가고요. 지상 1층에는 편의시설, 복리시설을 짓습니다. 입주는 2025년 1월 예정이고 현재 아파트 착공은 시작을 해서 입주 날짜도 카운트다운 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84제곱미터인데 지금 좀 자세하게 보셔야 될 것은 주방하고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걸 좀 참고로 보시고요. 또 아주 넓게 나와 가지고 어떤 분들은 직접 보시면서 90제곱미터 이상으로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계속 좀 자세히 잘 보시기 바랍니다. 모델하우스는 경기도 평택시에 있고요. 현장 주소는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 양길리 302-2번지 1원이고요. 모델하우스 방문은 위에 전화번호로 예약하시면 좋습니다.
안성 우방 아이유쉘 에스티지 아파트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기둥이 없는 광폭 거실과 광폭 주방으로 공간대를 극대화해서 많이 넓어 보입니다. 안방과 드레스룸을 크게 확장하고 대형 팬트리를 제공해 수납 공간이 풍부합니다. 전 세대를 맞통풍 구조의 남향 위주 배치와 공원 특화형 주거 트렌드를 반영한 혁신 설계를 적용했으며 안성 팜랜드, 안성 맞춤 가족공원, 만정리 유적공원, 한천 등이 인접해 있어서 쾌적한 그린 환경으로 도심 속 힐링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지상에는 차 없는 단지를 실현해 중앙광장을 비롯해서 주민 운동시설, 어린이 놀이터, 유아놀이터, 잔디마당 등이 있고 조경 및 녹지 공간에 법정 조경 면적인 15%보다 훨씬 높은 37% 이상을 확보하여 공원 같은 주거단지를 설계했습니다. 조경과 녹지 공간이 넓기 때문에 아파트 동간 거리도 길어서 조망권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이제 B타입을 보고 계시는데요. A타입하고 B타입의 구조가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조금만 다를 뿐인데 B타입 역시 굉장히 넓은 거 아까 여러분들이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B타입은 제가 영상을 찍을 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조금 미흡한 점이 있는데 여러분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주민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로 피트니스 센터와 PT룸, GX룸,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 스터디룸, 북카페, 독서실, 맘스카페, 어린이집, 보육실, 경로당, 돌봄센터 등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모형도 보실 건데요. 출입구부터 좀 자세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층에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동간거리가 굉장히 길고 편의시설, 운동시설도 갖춰져 있습니다. 어린이 놀이터들도 다 1층으로 배치를 했고요. 그리고 대부분이 다 전세대 남향 위주로 만들어놔서 맞통풍이 굉장히 좋습니다. 모형도 또 계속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생활 편리시설로는 롯데마트가 있습니다. 하나로마트, 롯데시네마 등이 가깝게 있고 복합 쇼핑몰 스타필드 안성도 근거리 위치에 있어서 쇼핑의 즐거움도 있습니다. 또한 안성 테크노밸리 산업단지가 들어올 예정이라서 수요층도 많습니다. 교육 여건으로는 문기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고요. 공도읍 학원가도 가깝고 중앙대학교 안성 캠퍼스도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스쿨존도 따로 만들어 놔가지고 어린이들 통학버스, 학원버스도 편리하게 드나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1층이 이렇게 넓어요. 그래서 동간거리가 굉장히 넓은 게 또 특징입니다. 이 뒤쪽에 또 어린이 놀이터를 1층에 이렇게 만들어 놨죠. 교통 여건으로는 현재 포천 세종간 고속도로가 안성까지 1차로 개통을 하는데 2022년 연말쯤 개통이라 큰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올 연말이죠. 향후 신설 예정인 안성역과 평택역 중간에 위치하고 서안성 IC가 5km 거리에 있고 국도가 단지 바로 앞을 지나가기 때문에 평택시와 공도읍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또한 평택 부발선 내륙선이 2025년 예정되어 있으며 경강선 연장 계획이 있어 수도권 접근성을 더욱더 향상될 그런 전망입니다. 최근에 서울, 경기, 인천 등 수도권 지역의 전세, 월세, 매매, 아파트 가격이 급등하는 추세이고 건축 자재비 상승으로 인해서 분양 가격이 많이 오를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특히 토지 공시지가도 많이 올랐죠. 안성 우방 아이유쉘 에스티지 아파트는 선착순 분양이고요. 2025년 1월까지 가만히 있으면은 시세 차익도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미분양 아파트가 지금 빠르게 계약되고 있고, 안성 인근에는 아파트 가격이 전국에서 거의 탑 수준으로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 곳이 또 안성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뜨거운 지역으로 바뀌고 있는 안성, 우방, 아이유쉘, 에스티지 아파트 선착순 분양이니까 참고하시고요. 계약금 5%만 있고 그다음에 중도금 집단 대출 가능하기 때문에 준공 때까지 더 이상의 자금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세한 거는 분양 상담사하고 상담하시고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하셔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